자, 이번 판 미션은 사녹에서 킬당 1000원 미션이 있고요. 그리고 치킨 먹으면 20배, 절반은 나복거의 미션이 있습니다. 자, 사녹에서 미션 터전. 잠깐만, 이거 전략을 3창을 이번에 가볼까? 3창? 북캠은 좀 피곤하고 3창 정리하고 북캠으로 조금씩 조금씩 야금야금 들어가는 식으로 바꿔야겠다. 오랜만에 가는 3창. 여러분, 여기 3창은 거의 뭐 하남자들이 가는 거 아닌가? 도대체 3창이란 곳은 어떤 사람들이 가는 건지. 3창도 꽤 피곤하다고요? 그래요? 뭐 저 피곤해봤자 Y자만 하겠어? 3창 식은죽 먹기지 이거는. 여기 뭐 졸업 확률 뭐 100%지 내가. 껌이죠 여기는. 껌이 아닐지도? 야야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토미 이거 먹어주고. 오? 에미사고를 들고 있네? 상대는 베릴인데. 아, 베릴 겁나 아픈데? 푸시. 어디 있을까? 와, 여기 숨어있었구만 이 자식. 치사한 자식 이거. 이 정도면 끝난 거 아니야 벌써? 에이, 싱겁다. 여기는 껌이쥬. 맨날 Y자 밥 먹듯이 졸업하는 사람인데. 예. 뭐라고요? 밥 먹듯이가 아니라고요? <laughs> 예. 그럼 간식 먹듯이. 간식 먹듯이로 정정합니다. 들어가죠. 이쪽 건물이나 이쪽 건물 좀 위험하거든요. 조심해야 돼. 오이고. 사람이 딱 발소리했어요. 보통은 이런 계단 쪽에 많이 숨어있단 말이죠. 2층에 있는 거 확실하겠다. 안녕하세요. 그치? 안녕. 어허이, 몇 개를 날리는 거야 판철을 여기다가. 아이, 박살을 냈는데 자꾸. 자, 여러분들 감자를 잡을 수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제이? 바로 푸시. 발소리.
저기구나. 안녕하세요. 지? Good. 이게 약간 외곽에서 들어오니까 더 쉽네. 템이 다 준비되어 있는 상태로 하니까 껌이네요. 야, C4 2개. 이따가 집에 사람 있으면 개박살을 내놔야지. <laughs> Y자는 얘네가 끝인가? 더 있을 수도 있는데. 자, 이동할까요? 발소리. 아, 발소리가 애매하다. 창고인지 이쪽 건물인지 모르겠음. 어딜까? 아니네. 지? 집안이네. 어? 뭐야, 저쪽으로 가네? 던지고. 와, 미친! 개잘 던지네. 어? 맞은 거 아니야? 뭔가 딴 사람한테 맞은 느낌인데? 깜짝이야. 예? 뭐야? <laughs> 친구야, 천장을 봐라. 천장을 뻥 뚫려 있잖아. 얘가 여기 들어오는데 천장 뚫려 있는 걸 확인 안 했나 보다. <laughs> 한 명 더 있을 건데 분명히. 아, 저쪽에 있다. 저쪽 끝에. 발소리. 아, 저기 숨어있다. 와, 미친. 잠깐만. 10% 깐다면? 얘가 그 드라구노프인가? 그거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? 드라구노프인가요? 아, 맞죠, 그죠? 그 사람. 그럼 졸업 아닌가요, 여러분들? 잠깐만요. 저기 보급 떨어져가지고 챙겨와야지. 야, 뭐야? 했다? 굳이 북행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여기 방어하죠. 여기 방어하기 되게 좋은 자리거든요. 아유, 좀 쉬자 이제. 예, 여러분들 좀 쉽시다. <laughs> 전판에도 북캠 졸업해가지고 아, 이번은 좀 지치네. 아, 쉴래요. 쉴래.
애따 킬당 5,000원.
에따 킬도 저런 알겠습니다. 하긴 맛을 못 고르는 거 아님? 어? 야, 이거 잠깐만, 타임. 설마 저기 무인도 엔딩 나는 거 아니야? 오호, 진짜 저건 안 되는데. 이거 건너자, 여러분들. 이거 건너자.
아, 지금 오는 사람 있는데 이미? 아, 여기 섬간에 이동하는 게 좀 개오반데. 와, 여기 자리 개사기다 여기. 아니, 개사기 자리 아니냐고 이거. 발소리 온다. 그래, 들어가라. 들어가. 너 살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. 들어가. <laughs> 저런. 와, 이거 진짜 무인도 엔딩 나는 거 아님? 아씨, 애매하다. 진짜 반전으로 <laughs> 역적으로 떨어지면 레전드인데 진짜. 골 때리는 엔딩인데 그러면. 반대편에 사람. 친구야, 한번 가만히 있을래? 한 번만 가만히 있을래 친구야? 아씨, 한 번을 가만히 아니네. 지금 걔 뭐야 타타타타타타. 아니 뭐야, 제 머리가 없는 사람임? 그게 왜 대가리가 안 맞음? 예? 아, 이거 애답 중국산이네. 아, 참 made in China. 오호, 섬엔딩이다. 아이고 개. 아, 내 손도 중국산. Good. 야, 여기 완전 밀림이잖아. <laughs> 미치겠네. 기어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뛰는 거보다. 지금 안녕하세요. 지금 큰일 날 뻔했고. 하, 어렵습니다. 아, 또 섬간이동 해야 돼. 섬간이동. 여기가 진짜 리얼 찐 고비겠는데? 발소리. 어? 개오반데? 타입! 3초. 아, 큰일났다. 이거 시간 없다. 야, 이거 난리 난데 이거?
안녕하세요. 징? 와, 안 걸쳐요. 조졌다, 안 걸쳐. 아, 내정지인데? 와, 걸친다. 감사합니다, 신이시여. 치킨! <laughs> 나이스! 아, 쫄랐다. 아, 자, 북캠 졸업하고 무인도에서 치킨 개꿀.
성공요정.
와, 레전드 엔딩이다.
애따킬은 별로 없었지만 개꿀잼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예예예. 아, 근데 다시 보기를 못 보는구나. 아, 까비. 맞다. 다시 보기 못 봐. 아, 너무 아쉽네.
나는 유튜버 안내메시지. 수많은 미션을 받지만 결과는 늘 억까. 하지만 괜찮아, 모두 극복해. 결국엔 1등 치킨. 여러분들의 시청과 좋아요가 날 강하게 만들어. 하루하루.